K만 반대편으로 넘겨보겠습니다. 3x 4제곱, 4x 세제곱, 12x제곱 플러스 15는 k가 돼서 요걸 fx라고 놓을게요. Fx는 요거 y는 k. 자, 요 그래프만 그러면 되겠죠. 미분해서 우리는 4개의 실근을 갖도록 <clears throat> k 값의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. 3, 4, 12, x 세제곱, 12x제곱, 마이너스 24x. 12x로 묶어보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, 12x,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1. 그러면 여기가 제일 작은 것부터 마이너스 1, 0, 2가 되겠죠. 그래서 3차 양수니까 올라갔다가 더 내려가는 거죠. 이 넓이가 더 클 겁니다. 길이가 2니까 감, 감, 증. 더 내려갑니다. 얘보다 더 내려가겠죠. 당연히 이렇게 더 내려가겠죠. 감, 증. 이렇게 돼요. 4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일 때와 0일 때 이 사이로 들어가 주면 되겠네요. 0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15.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면 3, 4, 마이너스 12 플러스 15, 7, 22에다가 이거 해주니까 마이너스 22에다가 마이너스 10이니까 10이네요. 10 이렇게 되겠네요. 요건 확인할 필요 없어요. 더 밑으로 내려가니까. 그러니까 15하고 10 사이로 들어가면 되겠죠. 15와 10 사이로 들어가 준다면 4개가 나오겠죠. 그래서 K가 10과 15 사이에 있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.